아침밥.
그치, 98년생. 아, 그럼 그때 엄청 왕성하게 예능을
오, 이렇게 돼 있어. 오, 향기 미쳤어.
여러분 안녕. 템플스테이 옷이 아니고 제 잠옷입니다. 아무튼 저는 오늘 지금 핑계고를 틀어놨거든요. 핑계고 제가 요즘 엄청 잘 보고 있어가지고 진짜 무한 재생을 해놨어요. 너무 재밌어요. 핑계고. 왜 이렇게 웃기지? 유재석 너무 웃긴 것 같아. 아무튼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이고 제가 오늘 친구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갔다가 결혼식 보고 부케도 제가 받았거든요. 결혼 계획은 없지만 부케를 받는. <laughs> 그래서 부케도 받아보고 이번에는 되게 독특하게 식권이랑 로또를 주셔가지고 로또를 지금 스캔해보고 있었습니다. 엄청 늦게 떠요. 아직도 안 떴어요. 엄청난 궁금증을 지금 유발하고 있고, 제가 어제 올리브영에서 쇼핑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간만에 좀 올리브영에서 이것저것 사가지고, 근데 또 올리브영 그거 아시죠? 5, 6만 원 나왔는데 까보면은 별게 없는 그런 쇼핑을 했다. 그래서 일단 아빠가 핸드크림 차에다 두고 쓰실 게 없다 해서 아빠가 올리브영 가서 사시기도 하는데 올리브영 갈 일이 있어가지고 간 김에 이거 카밀이라고 하나요? 카밀 Hand and Nail 크림 바이탈 큐텐이라고 하는데 올리브영에서 발라보고 샀는데 진짜 확실히 핸드크림 전문 브랜드에서 사야 되는 건가 봐요. 진짜 우무에서 산 거랑 굉장히 좀 다르다. 효과가 좋다. 너무 보드랍게 쑥 흡수되고 좋다. 약간 록시땅 느낌처럼. 향이 조금 진하긴 한데 제가 맨날 장갑 안 끼고 설거지를 했더니 약간 주부습진처럼 여기 끝에가 막 엄청 지문도 안 느껴지고 갈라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고민이 있었는데 이거를 샀고, 그리고 아빠 거 사면서 지금 아빠 거를 쫌쫌따리 쓰고 있지만 핸드크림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려고 이거 카밀 핸드크림 피치, 이거는 복숭아 향이 납니다. 흰색. 그리고 이거랑 필리밀리에서 나온 이렇게 브러쉬? 클렌징하는 브러쉬가 있는데 실리콘이고 엄청 부드럽더라고요. 그게 제가 궁금해서 사봤는데 3,000원인가 밖에 안 했는데 이렇게 클렌징하는데 간만에 기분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그거랑 제가 그 피카소에서 브러쉬 두 개, 피카소는 아니고 피카소 꼴레지온이라고 해가지고 좀 더 하위 버전인 것 같은데 거기서 아이 브러쉬 두 개를 샀고, 그거랑 더툴랩에서 제가 플랫한 브러쉬랑 쿠션 샀는데 그것도 제가 산 것들 내일 다 쓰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샀더니 5만원어치가 넘어가지고 사은품으로 주더라고요. 약간 샘플 키트인 것 같은데 열면은 샘플 설명서가 있고 뭔가 이런 샘플 같은 게 엄청 많이 있어요.
한가득 있어요. 간간히 써보려고 합니다. 이거랑 브링그린 선크림도 같이 줬어요. 그래서 이것도 그 선크림 다 쓰면 발라보려고요. 아무튼 그 더툴랩도 굉장히 이렇게 첩첩첩첩 잘 발렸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내일 보여드릴게요. 지금이 거의 10시 반 돼가고 있는데 옷장 정리 좀 하고 설거지도 하고 밥도 좀 해놓고 자려고 합니다. 너무 웃겨. 핑계가 너무 웃겨. 홍연이 이번에 나온 거 진짜 개웃겼어요. 아, 환승연애도 봐야 되는데 여러분 제가 환승연애 친구랑 보는 거 리액션 찍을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다 끝나가는데. 아무튼 할 일 좀 하고 하루를 좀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쌀이 엄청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완전 귀요미거든요. 여기다가 쌀컵 4컵 하고 이건 백미 4컵. 여러분, 저는 씻고 왔고 방금 밥이 다 됐습니다. 너무 어둡나요? 이게 30분 동안 취사가 되는데 일반 밥보다는 좋은 밥솥 있잖아요. 좀 비싼. 이게 한 7만 원짜리인데 할인받아서 한 5만 얼마에 샀던 것 같은데 엄청 밥이 특별하게 맛있진 않은 것 같아요. 물이 너무 많았나 봐. 얘가 물 빠진 그게 없어요. 망했어. 밥이 망하다니. 죽이 됐다. 덜어서 식혀야겠어요. 촉촉하게 먹지 뭐. 제가 밥을 진짜 조금씩 먹거든요. 그래서 6개 나누면 딱 맞아요.
여러분 안녕. 이제 나갈 준비 좀 하려고 하는데 이게 제가 이번에 산 거거든요. 이렇게 바르고 이걸로 펑펑펑 하는 건데 굉장히 촉감이 좋아요. 이렇게 하고 약간 붓기 빼기 치면서 확실히 오래 가긴 하더라고요. 입술이 너무 없으니까 립을 파데색이 저는 묻어서 나오는 게 싫어가지고 처음부터 닦아버리기. 닦기. 진짜 부었다. 아, 어제 뭔가 화장을 했더니 쉐딩을 안 했구나. 화장을 열심히 하니까 대학생 때가 떠오르네. 하고 이번에 산 붓이 뭐냐면요. 꼴레지오니 피카소. 원래 피카소 브러쉬가 이 정도 크기인데 꽤 차이가 크죠? 여기도 다르고 이걸로 그냥 대충. 눈에 유분이 많아가지고 약간 유분 잡기용. 약간의 음영과 유분 잡기. 어제 홀리데이인 호텔 결혼식장은 처음 가봤는데 장식도 예쁘고 제 스타일이었어요. 여러분 그 하남에 한섬팩토리 있거든요. 하남에. 그래서 거기 엄마랑 오늘 가보기로 해가지고 거기를 가기 전에 혼자 좀 돌아다니다가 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이거랑 이거 샀어요. 완전 조그만 펜슬. 진짜 조그맣죠? 이거는 그냥 눈 아래에 포인트 주려고 샀거든요. 이런 반짝이 같은 거. 이게 손으로 바른 거랑 조금 다르긴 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눈이 너무 허전해서 이거 바를 브러쉬가 없어서 이거 바를 브러쉬도 하나 주문했어요. 꼴레지오니 걸로. 이거는 그냥 손으로 바릅니다. 이게 손을 맨날 화장을 손으로 하니까 손 다시 씻고 이런 게 너무 번거롭고 저의 손끝, 그 손가락 여기 벗겨지는 거에 한몫하는 것 같아가지고 브러쉬를 샀습니다. 이렇게 하고 블러셔를 대충, 이곳은 모브 컬러. 피부 관리를 해야겠어요. 이렇게 하고 눈썹을 바르고 눈썹. 하남 쪽은 거의 안 가봐가지고 가는데 오래 걸려요. 한 1시간 걸릴 것 같아요. 입술이 웃기구만. 홀로. 속눈썹 퓨어.
마스카라 바르는 것보다 속눈썹이 더 편한 것 같아요. 눈도 덜 아프고. 끝. 다 됐습니다. 항상 이런 애들만 바르면 텁텁해 보여요. 롬앤 게 짱인 것 같아요. 이제 머리를 합니다. 볼수록 템플스테이 같네요. 머리가 벌써 많이 길지 않았나요? 여러분 다음 주에는 가족들하고 여수랑 순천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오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수에서 하룻밤 자고 다음날 순천으로 가요. 그래서 오늘 가서 대충 어디 갈지도 봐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즘 세일 진짜 많이 하잖아요. 쇼핑하고 시간이 진짜 쭉쭉 가는 것 같아요. 엄마랑도 쇼핑 종종 갔다 오고 너무 재밌다. 아, 이제 다음 주부터 컴퓨터 학원에 갑니다. 컴활 1급을 따려고요. 여러분 그 국가에서 평생교육 이용권이라고 지원해주는 거 있거든요. 저 이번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부랴부랴 해가지고 신청해서 받긴 했는데 제가 아빠랑 일하다 보니까 내일 배움 카드가 안 돼요. 근데 평생 이용권은 됐어요. 혹시 이런 운동이나 거기 사이트 보면 어디 쓸 수 있는지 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운동이나 컴퓨터 뭐 배우는 거에 쓸 수 있어요. 35만 원 지원되는데 저는 10만 원인가 더 보태서 그 컴활 1급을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상생 페이백도 제가 신청해놨었는데 제법 들어오던데요. 온누리 상품권에 현금이 쌓였다. 그리고 스타벅스 쿠폰이 있어서 1+1 요즘엔 스타벅스 그 별을 쿠폰으로 바꿀 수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바꿔놓은 쿠폰이 있어서 이따 엄마랑 스벅 가서 그 쿠폰도 써야 된다. 스타벅스에 내 돈 주고 먹은 기억은 거의 없는데 맨날 쿠폰으로 사도 아주 등급이 쭉쭉 올라가더라고요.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돼. 나 다이슨 사야 되나? 여러분 끝입니다. 끝. 조금 지나면은 다시 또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역시 사람은 머리가 중요해. H&M은 언제 다시 생길까요? 근데 요즘 H&M에서 옷을 잘 안 사긴 해요. H&M은 겨울옷은 조금 겨울에는 따뜻해야 돼. 이제 나이가 있어서 따뜻한 옷을 입어야 돼요. 아주 재질이 탄탄한 옷을 입어야 된다. 가라앉기 때문에 옷을 입고 나가볼게요. 여러분이 보는 반대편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조명 샀거든요. 이렇게 자석인데 이렇게 그냥 계속 켤 수도 있고 터치가 되는데 왜 안 되지? 갑자기? 됐다. 터치가 되는 모습이 잘 안 찍힌 것 같지만 터치도 되고 아예 끌 수도 있다. 이거는 몬스터 겔로 붙여놨습니다. 여러분 저는 갔다 올게요. 완전 외곽인 것 같아요, 여기. 아무도 걸어오지 않을 것 같이 생겼는데 연구 같긴 한데요. 귀엽다.
여러분, 바로 먹고 싶지 않아서 테이크아웃 했어요. 일단 한섬팩토리를 혼자 보고 나서 카페를 가야겠어요. 1시에 열거든요. 여러분, 지금 뜯어먹고 있는데 존마탱이에요, 존마탱. 빵 잘하네, 여기.
이런 게 그냥 진짜 히트상품 아닐까요? 또 이런 핑크 많이 보여드려서 의자도 지겨우실 수도 있는데 도 역시 너무 예쁘더라고요. 프렌치 모드 약간 그리고 또 뭔가 후드가 너무 귀엽고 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막 이랬거든요. 약간 양털, 약간 빽빽하고 살짝 단단한 되게 맞는 것 같아요. 이런 애도 있고 이런 애도 귀엽죠? 윗부분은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에다 톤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뭔가 역시 유행은 돌고 돈다니까. 이 포지션도 나오세요. 제가 원래는 제일 좋아하는 안녕하세요. 오늘은 택배 언박싱 카메라 들었습니다. 겨울바지 쇼핑템 제가 또 뭘 제가 너무 궁금했던 건데 짜자잔, 영양제입니다. 아니 이게 그렇게 또 좋다고 하니까
이렇게 두겠습니다.
있다고 너무 기대했던 택배인데
냥. 부엌이라서 좀 그렇긴 하지만.
뭐냐면 통추예요, 통추. 얘는 연말 선물로 나쁘지 않을 듯. 아 그리고 갑자기 딴 얘기인데 오늘의 주인공 너무 귀엽게 생겼다. 헬로키티. 이 병을 보고 안 사올 수가 없었어요. 사실 마음이 너무